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안녕하세요. 애덤TV입니다. 요즘 날씨가 추워도 너무 추운 것 같습니다. 이런 날 땡기는 게 있죠. 바로 도착하였습니다. 고구려 짬뽕집입니다. 시흥에서 아주 유명한 짬뽕집이죠. 풍문으로만 들어서 직접 방문하였습니다. 주차장은 앞마당에 넉넉합니다. 너무 추워서 웨이팅이 없어야 하는데 말이죠. 고구려 짬뽕이면 백제 짜장도 있을 것 같은 들어가 봅시다. 테이블도 많고 손님은 더 많습니다. 구석에 아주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짜장, 짬뽕, 탕수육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. 볶음밥 종류는 없습니다. 뭐가 이렇게 빨리 나오죠? 주문하면 그냥 바로 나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시켰습니다. 첫 번째, 탕수육 중짜입니다. 요즘 소짜는 양이 적어서 중짜 이상이 적당합니다. 소스가 바로 부어서 나옵니다. 찍먹, 부먹 고민할 필요 없을 듯 합니다. 뽀얀 탕수육이 입맛을 자극합니다. 소스는 아주 걸쭉합니다. 김이 올라옵니다. 고기보다는 튀김옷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달달하면서 쫀득하게 맛은 좋습니다. 소스가 요즘 소스처럼 부드러운 스타일이 아닌 옛날 스타일처럼 아주 걸쭉합니다. 안에 고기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운 정도네요. 다음은 차돌 짬뽕입니다. 기본 짬뽕은 여기까지 왔는데 아쉬워서 업그레이드 시켜봤습니다. 보기에는 흔한 짬뽕 그릇이랑 달라서 그런가 상당히 이국적인 느낌이 납니다. 밑에 면이 두툼하게 들어있습니다. 면 굵기는 평범하고요. 차돌이 듬뿍 들어있습니다.
해물도 살짝 보입니다. 다음은 삼선 짬뽕입니다. 안에 다 숨어 있겠죠? 큼직한 새우가 보입니다. 뭐가 잔뜩 푸짐하긴 하네요. 오호, 가리비인가요? 살짝 불어서 그런가 다시 보니 면이 도톰합니다. 찾아보니 오징어 같은 해산물도 꽤 보입니다. 우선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이 진짜 담백하니 얼큰합니다. 고기 베이스 국물인데 묵직한 바디감이 느껴지는 국물입니다. 결국 친구 참이슬 불렀습니다. 참고로 여기는 체인 가맹사업을 일체 관련하지 않은 곳입니다. 말 그대로 고구려 짬뽕 본점입니다. 요즘 음식들 맛이 워낙 상향 평준화되어 있죠. 게다가 저는 먹방 유튜버 아니겠습니까? 맛에 관하여 냉정한 편입니다. 면이 금방 국물을 흡수해서 면발이 좀 더 얇고 쫄깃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. 시흥에는 3대 짬뽕집이 있죠. 여기가 그중 한 곳인데 개인적으로는 다른 한 곳인 정화각이 제 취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곳은 자극적이고 탁 치는 맛이 있는 그런 짬뽕인데 여긴 담백하고 국물이 묵직한 건강한 짬뽕 맛입니다. 정화각은 예전에 시흥 본점 말고 송도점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
자, 한잔해. 구독 많이 해주시면 다른 한 곳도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자, 나를 위하여. 올해에는 꼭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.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. 생각보다 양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잘 먹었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애덤TV였습니다.
좋았어! 좋았어!